정말 진수환 작가님의 이 각본이 정말 정말 좋았습니다. 처음 본 순간 정말 출연을 결심을 할 정도로, 그리고 그 작가 한세주 역할이 굉장히 새롭고 또 매력 있었고요. 거기에 배우 유아인이 이렇게 연기를 한다라는 것을 더 기대가 되고 꼭 같이 호흡을 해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큰 주저 없이 작품을 <laughs>
나도요.
두 분 뭐 하시는 거죠? 예.
아까 거 만회됐죠, 그죠?
죄송한데 저희 예.
<laughs>
우리 다 같이 함께 예.
그래서 이제 작품 결심을 이제 크게 큰 계기가 됐었던 건 예, 맞고요. 또 작품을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자면은요, 제가 생각했을 때 시카고 타자기는 재미와 멋과 예술적인 면모가 넘쳐나는 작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
재미와 멋.
네, 이것이 현재에서도 그렇고 또 이들의 80년 전의 모습, 경성시대 때도 그렇거든요. 그래서 이 두 시대가 보여지지만 여느 타임 슬립이나 타임 워프 소재와는 조금은 그런 장르와는 또 좀 다른 차별성을 저희 시카고 타자기가 충분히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자신합니다.